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오늘 방문한 곳은 또 복대동인데요. 자, 먼저 지금 보여드리는 게 여기가 가경천인데요. 자, 하천을, 작은 하천이지만은 어, 제가 먼저 보여드리는 이유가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이 상가주택인데요. 이 상가주택이 자, 여기서 상당히 가까워, 가깝습니다. 자, 이쪽 방향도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자, 이쪽으로 도보 한 삼 분 거리로 나가시면은 청주의 중심도로 사직대로와 연결되는 가로수로가 있습니다. 자, 이 가로수에서 청주 아이씨 가경 터미널 쪽이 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어, 지금 큰 대로변, 대로변도 도보 삼 분 거리밖에, 어, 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요 안쪽으로 갑니다. 이 안쪽으로 잠시 걸어가면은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주택이 있습니다. 아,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완공이 이천이십이 년도 십일월 십오일에 준공이 났습니다. 완공된 지도 불과 한 사 개월밖에 되지 않는 신축 건물입니다. 그리고 저기, 저기 정면에 보면은 또 도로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도 대로변인데요. 저기서 왼쪽으로 가면은 복대 사거리가 있습니다. 그 복대 사거리에서 또, 또 더 멀리 가면은 청주산업단지가 있습니다. 그 청주산업단지도 현재 위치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 오 분, 자동차로 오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은요, 재래시장이 있습니다. 어, 재래시장, 복대 가경시장이 걸어서 가도 됩니다. 도보 한 오, 육 분 거리, 육 분 거리에 재래시장도 있습니다. 자, 주변은 이 정도로 어, 설명을 드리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어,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자, 코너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너부에 위치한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어, 대지는 약 육십팔 평이고요. 연면적 백삼십팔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외벽은 대리석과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사 층 건물입니다. 자, 주차 공간 총 네 대입니다. 이 건물의 주차 공간 네 대고요. 자, 일 층에 상가가 있고요. 이, 삼 층에 임대세대와 어, 그리고 사 층에 주인세대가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 모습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일 층에 현재 미용실이 입점되어서 지금 한참 영업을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건물의 오른쪽입니다. 이 오른쪽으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네, 차량 네 대 주차 가능합니다. 이쪽으로. 자, 이런 주차 공간이 있고요. 자, 일 층 상가가요, 좀 넓습니다. 약 삼십오 평 규모입니다. 어, 일 층에 넓은 상가가 있는 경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요즘에 일 층 상가가 좀 작은 경우가 많은데 여기 같은 경우는 좀 넓은 상가입니다. 약 삼십오 평 규모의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왼쪽으로 이렇게 메인 출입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로 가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 층에 지금 들어왔습니다. 자, 일 층에 들어오면은 여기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이렇게 상가 전용 화장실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올라오면은, 자, 여기 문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는 아, 그냥 작은 창고 공간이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씨씨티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화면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게 하단부에 보여드릴게요. 자, 계단 구조가 아닙니다. 계단으로 안 만들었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오실 수 있게 휠체어 같은 거 올라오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 구조가 아닙니다. 자, 이렇게 되었고요. 자, 이 층으로 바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 이 층에 이쪽입니다. 여기 보니까 여기는 보일러 이쪽으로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고요. 엘리베이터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층 임대세대는 총 네 개입니다. 네 개 호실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층과 삼 층이 어, 전원 다 원룸, 투룸이 없는 투베이스로만 어, 되어 있습니다. 투베이, 투베이스가 이 층에 네 개, 삼 층에 네 개, 그래서 총 여덟 개의 호실로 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자, 이번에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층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이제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삼 층에 왔습니다. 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임대세대 투베이스만 네 개의 호실입니다. 네, 투베이스 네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삼 층입니다. 자, 여기서 샘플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투베이스 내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부터 이제 투베이스 내부입니다. 자, 왼쪽에 신발장 바로 보이고 있고요. 네, 들어오면은 자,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침실 공간이 있고요.
자, 옵션도 이제 풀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티비, 책상, 냉장고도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전자레인지까지 싱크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 침실 공간 쪽에는 옷장과 스타일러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투베이스 내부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 공간, 네, 네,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 공간까지 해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제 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시 외부로 나가겠습니다. 네, 다시 삼 층 이제 복도 나왔고요. 이제 바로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사 층이 왔는데요. 이게 엘리베이터 바로 있고요. 주인 세대는 제가 이렇게 출입문 미리 열어놨고요. 자, 여기 전실 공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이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오면은 왼쪽에 공용 욕실 공간, 네, 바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네, 거실, 거실 층고를 좀 높게 하셨습니다. 거실에 지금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거실이 남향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광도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채광 좋고 층고 높은, 좀 약간 높기 때문에 약간 쾌적한 느낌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주인 세대가 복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옥탑방 같은 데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번에 주방 공간부터 이제 주방 공간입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가전제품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싱크대, 네, 식탁이 있고요. 자, 여기서 주방에서 거실 쪽도 한번 바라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주방 뒤편으로 해서 자, 외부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베란다 공간입니다. 여기 베란다도 나중에 예쁘게 꾸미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넓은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베란다도 있습니다.
자, 다시 이렇게 제가 들어왔습니다. 계속 연결해서 이제 출입문과 가까운 쪽 출입문 오른쪽으로 또 방 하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방 하나 있고요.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큰 방이 있는데요. 자, 큰 방이 이쪽에 있습니다. 자, 이쪽에 큰 방 있고요. 자, 이쪽에 안쪽으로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여기 스타일러스, 스타일러스까지도 비치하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큰 방 전용 욕실 공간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여기가 지금 방이 두 개입니다. 방이 두 개, 욕실이 두 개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 거실이 있는데요. 저기 계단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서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복층형 구조인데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옥탑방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그냥 넓은 거실 느낌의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층고는 그렇게 높진 않은데요. 이렇게 이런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 하나가 있는데요. 이 문이 자 보시면은 여기 계단 따라서 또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조가 약간 특이한데요. 자, 이렇게 여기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여기 외부로 나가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에서 나갔으면 자, 이런 베란다 공간도 있습니다. 잠시 한번 나가볼까요? 자, 자, 이게 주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자, 저기 큰 건물 하나 보이는데요. 저기가 이제 복대 사거리 쪽입니다. 가로수로, 그러니까 큰 대로변입니다. 청심, 청주의 메인도로, 가운데를 가로지르는 메인도로, 거기에 바로 위치한 빌딩 건물입니다. 자, 그리고 저기 보는 포스코 건설 아파트 지금 건축되고 있는데 저쪽 방향이 산업단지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도 이제 산업단지 직장인분들 여기까지도 오시, 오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임대 수요가 있는 위치입니다. 직장인들 임대 수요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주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자, 마무리는 그냥 여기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보여지는 건 예쁘진 않지만은 지금 이, 여기서는요. 자, 여기서 내용 마무리하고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신축 상가주택입니다. 청주시 흥덕구 복대동입니다. 대지 육십팔 평이고요. 연면적 백삼십팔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건축이 되었고요. 총 사 층 구조입니다. 엘리베이터 내부 설치되어 있고요. 주차는 총 네 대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오일에 완공이 된 신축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각 층별 구조로 말씀드리면요, 일 층에 삼십오 평 규모의 넓은 상가가 있는데요. 현재 미용실이 입점하셔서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 층과 삼 층은 투베이스 네 개씩 총 여덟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 층은 복층형 구조로 주인 세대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입니다. 매매가는 십오억 오천이고요. 어, 임대보증금 오억 삼천오백만 원, 월세 사백팔십오만 원, 어, 융자 오억이고요. 어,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이백사십삼만 원, 어, 실투자 금액은 오억 천오백만 원, 수익률은 오 점 칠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현황 다시 한번 어, 강조드리고요. 영상 종료하겠습니다. 어, 현재 위치가요, 가로수로가 도보 삼 분입니다. 대로변 도보 이 분이고요. 현재 위치에서 초등학교도 멀지 않습니다. 도보 삼 분 거리에 초등학교도 있고요. 그리고 재래시장, 복대 가경시장이 도보 오 분에서 육 분 거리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업단지가 현재 위치에서 자동차로 약 오 분 거리입니다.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갖고요. 어, 직장인분들의 임대 수요도 있는 위치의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소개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